베풀어 주시옵소서. 이제 말씀을 상고할 때에 선포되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께로 삶의 방향을 전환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말씀을 듣는 중에 우리의 어지러운 마음이 주님께로 정돈되게 하시고 낭망했던 자들이 힘을 얻게 하시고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용기를 얻게 하시옵소서. 치열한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날선 검과 같은 진리의 말씀으로 무장될 수 있도록 이 예배 가운데 역사해 주시옵소서. 일천번제와 감사헌금과 여러 가지 제목을 달아 주께 제물을 드렸사오니 예물 드렸사오니 흠향하여 주시고 이 예물 너머에 계신 하나님의 강권적이고 주권적인 역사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잠시 목 좀 가다듬겠습니다. 몇 주 동안 열등감에 대해서 다뤄왔는데요. 오늘이 그 마지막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지금까지 다뤄왔던 열등감의 문제를 구체적인 사례를 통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바로 신약 성경에 등장하는 삭개오의 사례죠. 삭개오는 열등감 속에서 사는 사람의 모습을 두드러지게 보여줍니다. 말씀 함께 볼까요? 누가복음 십구 장 일 절과 이 절 함께 읽습니다. 삭개오의 직업은 세리장이었습니다. 세금을 징수하는 세리들을 두면서 세관 업무를 관할하는 우두머리였죠. 삭개오는 부자였습니다. 왜 부자였을까요? 당시 여리고는 상거래가 활발한 지역이었습니다. 수출과 수입의 중요한 거점이었죠. 자연히 세관의 수익이 컸던 곳입니다. 게다가요, 당시 세리들은 로마가 거두려고 하는 액수 이상을 자기들 마음대로 거뒀습니다. 로마는 이 부분에 대해 간섭하지 않았죠. 더 걷어서 자기들이 뭐 착복을 하든 뭐 속된 말로 남겨 먹든 뭐 우리가 그것까지 이렇게 관여하진 않겠다. 뭐 로마는 이런 자세를 취했던 거죠. 세리들은 동족에게서 거둬들인 세금으로 부를 이루며 살았습니다. 그래서 삭개오도 부자였던 것 같아요. 자, 그러니 당시 유대인들은 세리를 경멸했습니다. 로마 제국의 앞잡이 노릇을 했다면서 창녀들과 함께 묶어서 죄인 취급할 정도였죠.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 당시의 세리를 과거 우리나라의 친일파와 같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일제강점기에 일본의 앞잡이가 돼서 나라를 팔아먹고 일본을 위해 일하면서 동족을 괴롭혔던 그 사람들과 비슷하다는 거죠. 사람들은 삭개오를 아예 죄인 취급했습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칠 절 함께 읽습니다. 뭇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예수님께서 삭개오의 집에 들어가시는데요, 사람들이 죄인의 집에 들어갔다고 말합니다. 삭개오를 죄인으로 단정하면서 경멸했던 거죠. 여러분, 자기 동족한테 공개적으로 정죄와 무시를 받으며 살아, 살아왔을 삭개오를 생각해 보세요. 그 심정이 어땠겠습니까? 요즘 젊은이들이, 아무 젊은이만 하는 것은 아니지만 이렇게 컴퓨터로 자기의 생각, 자기의 어떤 사진을 올리는 뭐 그런 거를 뭐 에스엔에스다 이렇게 말하는데요. 그 에스엔에스가 뭐 좋은 의도로 시작했을지는 모르겠지만 많이들 이제 병폐를 일으킨다, 부작용이 있다 이렇게 말하는 지점이 바로 이런 겁니다. 조금만 뭐가 잘못되면 사람들의 공개적인 비난의 대상이 되는 거죠. 뭐 아주 잡아먹을 듯이 달려듭니다. 그 사람의 에스엔에스, 그 글을 쓸 수 있도록 해놓은 그 마련해 놓은 판에다가 막 험담을 하고 이렇게 안 좋은 비판을 하고, 또 그런 것이 이 사람에게서 저 사람으로 정말 셀 수 없이 많은 사람에게 이렇게 무분별하게 확장되는 것이죠. 이때 삭개오 시대에 만약에 에스엔에스가 있었으면 삭개오는 제명에 이렇게 못 살았을 것 같다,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기 동족한테, 이웃에게 공개적으로 정죄와 무시를 받으며 삭개오는 살아왔던 것이죠. 그 심정으로 여러분 한번 들어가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삭개오, 열등감을 크게 느낄만 했습니다. 게다가요, 삭개오는 신체적인 약점도 있었습니다. 이어지는 말씀 볼까요? 십구 장 삼 절 사 절 함께 읽습니다. 나무에 올라가야만 예수님을 볼 수 있을 정도로 키가 작았습니다. 아마도 작은 키 때문에 어릴 때부터 어려움을 겪으며 살아왔을 거라고 충분히 예상할 수 있죠. 어쩌면 그런 신체적 약점 때문에 삭개오는 열등감 속에서 매국노가 돼서라도 성공하려고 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체구가 작아서 또래들에게 이렇게 무시당하고 뭔가 이렇게 억압받고 살았, 살았기 때문에 내가, 내가 비록 나라를 팔아먹더라도, 내가 동족들을 좀 등지더라도 내가 성공해서 부자가 돼서 높은 관리가 돼서 내가 이 열등감을 극복해 보리라, 뭐 이렇게 생각하고 성공했을지도 모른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말입니다. 이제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건 이겁니다. 부자가 된 삭개오는 열등감을 극복했을까요?
삭개오는 세리장이라는 근사한 직업을 갖고 있었습니다. 게다가 부자였죠. 뭔가를 이뤘습니다. 자신이 얻고자 한 것을 얻었죠. 그러니 어떤 면에서는 열등감을 극복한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요, 예수님을 만나기 전까지 삭개오에게는 영혼의 안식이 없었습니다. 어떻게 할 수 있냐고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이어지는 말씀 봅니다. 함께 읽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예수님은 삭개오를 가리켜 잃어버린 자라고 하십니다. 이게 무슨 뜻인가요? 삭개오에게는 영혼의 안식이 없었다는 겁니다. 삭개오의 내면은 공허할 뿐이었다는 거죠. 삭개오는 열등감 속에서 열심을 내며 살았을 겁니다. 그래서 세리장이라는 지위를 갖게 됐죠. 부자도 됐습니다. 하지만 사회적인 열등감을 떨칠 수 없었습니다. 여전히 그의 내면은 뒤틀려 있었고 채워지지 않는 내면은 공허할 뿐이었죠. 성도 여러분, 이 장면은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줍니까? 열등감을 극복하기 위한 보상 욕구로는 열등감이 근본적으로 해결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물론 무언가를 이루고 나서 자기 만족 속에 즐거워하며 살 수도 있겠죠. 혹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열등감을 극복하려는 보상 심리가 결국 그 사람의 성장을 위한 원동력이 될 수 있다. 그 사람의 발전을 위한 자극제가 될 수 있다. 물론 경험적으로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요, 열등감을 극복하려고 열심히 노력해서 성공한들 열등감의 문제가 해결됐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그건 그저 열등감과 우월감 사이를 오가면서 내면의 공허함만 계속 갖는 겁니다. 그런 인생은 분명 안식이 없는 삶이죠. 삭개오는 그런 상태에 있었던 겁니다. 예수님은 그런 내적 조건을 가지고 사는 인간의 모습을 잃어버린 자라고 말씀하신 거죠. 성공해서 자신의 상황이 바뀐다고 열등감이 사라지는 건 아닙니다. 열등감을 느끼는 나라는 존재 자체가 바뀌지 않는다면 말입니다. 열등감을 극복하려고 애써 뭔가를 얻고 이뤄도 그건 상대적인 것일 뿐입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비교 대상자를 만나기 때문이죠. 인간의 교만은 더 얻고자 하는 욕구를 끊임없이 부추깁니다. 그런 가운데 결국 열등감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하죠. 그런데요, 이 세상에는 자신이 그런 상태에 있다는 걸 깨닫지 못하는 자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삭개오도 그런 경우였죠.
열등감에 대한 보상 심리로 외적인 성공을 이뤘는지는 몰라도 예수님이 보시기에 삭개오는 잃어버린 자일 뿐이었습니다. 삭개오의 열등감이 해결된 건 아니었죠. 그런데요, 예수님이 삭개오를 가리켜 잃어버린 자라고 말씀하신 데는 더 깊은 뜻이 담겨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 다시 한번 볼까요? 함께 읽습니다. 자, 화면에 좀 시선을 고정하시고요. 여기서 잃어버린이란 말은 그 사람에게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는 하나도 가치 없다는 뜻입니다. 그가 비록 다른 사람이 비, 다른 사람에 비해 상대적으로 높은 지위를 갖고 안정된 삶을 누려도 말이죠. 성도 여러분, 세상에서 아무리 높은 지위를 가지고 풍족한 삶을 누리고 사람들의 추앙까지 받고 있더라도 영혼의 안식 없이 자신의 욕구와 자기 성취가 전부인 자는 잃어버린 자입니다. 그에게 있는 것이 하나님께는 아무런 가치가 없을 뿐이죠. 주님께서는 그의 외적인 조건으로 그를 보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삭개오의 경우에도 그러했죠. 십구 장 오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예수님은 삭개오가 올라간 나무가 있는 곳을 지나가십니다. 그러다가 그를 보시고 삭개오야 이렇게 부르십니다. 제가 좀 더 부드럽게 하고 싶었는데 강단의 무게가 좀 가벼워질까 봐 요만큼만 했습니다. 속으로 한번 해보세요. 최대한 부드럽고 감미롭게 한번 해보십시오. 소리 내지 마시고요. 속으로만 해보십시오. 지금까지 그 누구도 인격적으로 대해주지 않았던 삭개오를 향해서 예수님은 그의 이름을 부르십니다. 그리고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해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사람들의 편견과 무시 속에서 살아왔던 삭개오, 분명 열등감 속에서 자신을 지키며 살아왔을 겁니다. 그 누구에게도 좋은 대우를 기대하지 않았겠죠. 그 누구도 나에게 호의를 베풀지 않고 나만 보면 시선을 외면하거나 혹은 나에게 웃으며 다가올지라도 저 녀석 저거 무슨 꿍꿍이가 있으려니, 세금 좀 깎아달라고 나에게 부탁하러 청탁하러 왔으려니, 아니면 내 바짓가랑이라도 붙잡고 늘어지려는 그런 귀찮은 존재 아닐까? 이런 색안경을 끼고 사람들을 대했을 겁니다. 왜? 나를 좋아해 주는 이가 없으니까.
누구에게도 좋은 대우, 좋은 관계를 맺지 않고 살아왔던 삭개오, 스스로 살 길을 찾으려고 애쓰면서 아둥바둥 모난 인생 살았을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런 삭개오를 아시고 그의 이름을 부르시며 인격적으로 대해주시죠. 그뿐 아닙니다. 그동안 사람들이 피하고 싶어했던 삭개오의 집에까지 오겠다고 하십니다. 여러분, 삭개오의 집에 굳이 가려는 자가 있었을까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뭐 제 생각입니다만 성경이 명시적으로 기록하고 있지 않으니 설교자의 추측일 뿐입니다. 하지만 삭개오의 집에 오겠다는 자는 삭개오에게 뭔가 부탁을 하러 오거나 뭔가 아쉬운 소리 내지는 뭔가 따지러 온, 너 동족, 너 우리 유대인 동족에게 이럴 수 있어? 뭐 이렇게 험한 소리 하러 온 뭐 그런 치들 뿐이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삭개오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겠다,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말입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다른 사람들처럼 삭개오를 대하지 않으셨음에 우리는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다른 사람들이 삭개오를 보듯이 그렇게 보지 않으셨습니다. 그뿐 아니라요, 삭개오가 자기 자신을 보듯이 그렇게 보고 대하지도 않으셨습니다. 삭개오를 열등한 존재로 보지 않으시고 단지 영혼의 안식이 없는 잃어버린 존재로 보고 대하셨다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처럼 이런저런 편견과 기준을 가지고 우리를 보지 않으십니다. 우리는 사람들이 보는 기준을 자기도 모르게 수용합니다. 그리고는 그 기준으로 자신을 보며 열등감을 느낄 때가 있죠. 세상에 횡행하는 사람을 평가하는 기준, 그 사람이 가진 것, 그 사람의 어떤 학벌, 혹은 그 사람이 사는 집, 그 사람의 자동차 배기량, 그 사람의 아파트 평수, 혹은 그 사람이 어느 지역 출신인지, 혹은 그 사람이 어느 유력한 사람들과 관계를 맺고 사는지, 심지어는 그 사람이 교회에서 직분자인가 아닌가, 뭐 이런 것들로 사람들을 평가하곤 하지요. 그런데 그런 기준을 나도 모르게 수용하더란 말입니다. 수용하는 데서 그칩니까? 그 기준으로 자신을 보며 열등감을 느낄 때도 있더라는 겁니다. 하지만요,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를 열등한 존재로 보지 않으십니다. 다만 하나님이 필요한 존재, 그래서 하나님이 없으면 아무 가치가 없는 존재라는 사실, 그 사실에 비추어 우리를 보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향해 다가오십니다. 삭개오에게 다가오, 다가오셨듯이 말이죠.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열등한 존재로 보지 않으시는데 그 예수님의 보혈의 공로를 힘입어 예수님의 자녀가 된 우리가 우리 자신을 열등한 존재로 여겨서야 되겠습니까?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말이죠.
예수님이 부르시자 삭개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나요? 이어지는 말씀 볼까요? 십구 장 육 절 함께 읽습니다. 예수님이 부르시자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주님을 영접합니다. 이 사람의 내면에 도대체 어떤 일이 벌어졌길래 그토록 즐거워하며 급히 내려왔을까요? 지금까지 열등감 속에 살아왔고 모두가 죄인 취급한 삭개오를 예수님은 다른 사람들과는 달리 개인적으로 인격적으로 부르시며 다가오셨을 때 삭개오의 내면에 분명히 뭔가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기쁨으로 영접했죠. 예수님이 삭개오의 집에 들어가신 뒤에 그와 어떤 얘기를 나누셨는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말씀하신 건 분명하죠. 십구 장 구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렇게 말씀하신 걸 볼 때 삭개오에게는 어떤 일이 일어난 것이 분명합니다. 특히 그의 반응까지 고려해 볼 때 구원의 역사에서 일어나는 내면의 변화가 그에게 있었음이 분명하죠. 삭개오는 이렇게 반응합니다. 이어지는 십구 장 팔 절 함께 읽습니다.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이렇게 말할 정도로 자신 안에 변화가 생겼다는 건 이전 것들이 사라지고 새로운 뭔가가 그에게 있게 되었음을 보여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구원 얻는 길에 들어섬으로써 그동안 자신을 지키고 유지하기 위해 움켜쥐고 있었던 것을 내려놓고 영혼의 안식과 자유를 얻게 됐던 겁니다. 또한 자신을 옥죄고 있던 열등감에서도 벗어나게 된 것이죠. 어떻게 그런 줄 아느냐고요? 삭개오의 반응을 주목해 보십시오. 말씀 다시 한 번만 띄워 보시겠습니까? 예. 자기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다고 합니다. 이게 왜 중요한가요? 자신이 가진 물질이 지금까지 살아온 자신을 설명해 주는 것이자 그의 모든 것이기 때문입니다. 삭개오는 지금까지 자신의 약점과 열등감을 극복하기 위해 세리와 매국노가 되어서라도 많은 돈을 소유하고자 했습니다. 그가 가진 소유에는 그의 모든 것이 녹아 있었던 거죠.
그동안 사람들로부터 받았던 편견, 자신이 가진 열등감, 이것들을 극복하고자 노력해서 이룬 성취와 성공, 그 세리장이라는 직업, 내가 많은 세리들을 부린다는 그 자리, 그야말로 자신의 존재 가치를 말해주는 모든 것이 그가 가진 소유에 담겨 있었던 겁니다. 그런 의미가 담긴 소유를 기꺼이 내어놨다는 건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써 그동안 자신을 포장하고 유지하기 위해 가졌던 것을 내려놓고 자유롭게 됐음을 말해주죠. 성도 여러분, 삭개오는 열등감 속에서 살게 하던 조건에서 벗어난 겁니다. 성도 여러분, 아무리 세상으로부터 무시를 당하고 깊은 열등감에 빠져 사는 사람일지라도 예수님은 그런 우리를 다르게 보시고 만나주십니다. 그런 예수님, 곧 구원주이신 그리스도를 만날 때 우리는 비로소 열등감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주목해야 할 사실이 한 가지 있습니다. 삭개오가 어떻게 했는지 다시 한번 볼까요? 삼 절과 사 절, 예, 다시 한번 읽습니다. 예수님이 여리고에 오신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동안 예수님을 소문으로만 들었거든요. 그분이 어떤 분인지 직접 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지나는 길로 나갔죠. 하지만 키가 작아서 예수님을 볼 수 없었습니다. 나무에 올라가서 기다리죠. 그런데요, 이런 행동은 놀림감이 될 수도 있는 거였습니다. 안 그래도 편견과 무시의 대상이었고 모두가 죄인으로 대하는 삭개오가 나무에까지 올라가 예수님을 보려고 했다는 거죠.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나무에 아둥바둥 올라가는 삭개오의 모습이 뭐 그렇게 폼이 났겠습니까? 세리장인데 사람들 앞에서 에헴 하면 사람들이 이렇게 수구리던 그런 사람이었는데 아둥바둥 나무에 올라갔더라는 말입니다. 바로 이 장면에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삭개오는 적극적으로 예수님을 보려고 했습니다. 키가 작고 군중들이 많다고 해서 포기하지 않았죠. 사람들의 시선도 개의치 않았습니다. 체면이 구겨지고 놀림거리가 돼도 상관없었죠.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겠다는, 예수님 앞에 서겠다는 삭개오의 적극적인 마음과 구체적 행동이 삭개오에게 구원의 은혜를 입게 했습니다. 열등감에 사로잡혀 있던 삭개오의 피폐한 영혼은 주님 앞에 설 때에 비로소 안식을 얻을 수 있었죠.
이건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열등감의 메인 삶은 우리 주님 앞에 나아가서 말씀을 따라 고침받아야만 하는 겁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열등감에 대해서 별로 문제의식을 느끼지 않습니다. 오히려 너무 당연하고 자연스러운 것으로 여기고 있죠. 그렇지 않습니다. 열등감의 죄악됨과 파괴성을 분명히 알고 그런 상태에 있는 자신의 모습을 직시해야 합니다. 그리고 열등감 속에 있는 자신의 상태를 정직하게 주님께 아뢰야 합니다. 열등감의 해답이 주님께 있음을 믿고 주님 앞에 자신을 내어놓아야 합니다. 주님을 붙들어야 합니다. 귀찮다는 이유로, 민망하다는 이유로, 지금도 나쁘지 않다고 애써 자위하면서 나무 위에 오르는 결행을 하지 않았다면 삭개오는 계속해서 열등감에 사로잡힌 삶을 살았을 겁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만난 성도라면 자기 내면을 정확하게 진단해야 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마음을 낱낱이 주께 아뢰므로 주님과 깊이 교제하면서 열등감을 고침받아야 합니다. 삭개오를 만나주신 주님께서 지금 우리 또한 만나주실 겁니다. 성도 여러분, 지난 몇 주간 열등감의 문제를 상고했습니다. 열등감의 근본은 자신을 왜곡되게 보는 겁니다. 그런데요, 그건 타락한 인간의 죄성에서 비롯된 시각입니다. 열등감이란 자연스러운 현상이 아니라는 겁니다. 열등감이란 죄성의 표출일 뿐이죠. 그러니 그건 죄를 속량해 주시는 보혈의 은혜를 입은 성도의 바람직한 모습이 아닙니다. 설사 열등감을 느낀다고 해도 그런 상태가 지속돼서는 안 됩니다. 잠시라도 열등감을 느낄 유혹을 받거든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어떤 은혜와 사랑을 받은 자인지를 기억하셔야 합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세상이 보는 방식으로 우리를 보지 않으신다는 점을 명심하셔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새로운 피조물이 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얼마나 복된 지위를 갖게 됐는지를 상기하셔야 합니다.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로서 장래에 누리게 될 영광을 소망하시기 바랍니다. 혹시 혹시 열등감을 극복하기 위해 추구하는 삶의 목표가 있습니까? 열등감에 대한 보상 심리로 채우고자 하는 욕망이 있습니까? 내 인생의 구원자이자 주권자가 예수님이라는 걸 믿으신다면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열등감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하는 수고하고 무거운 인생의 짐을 예수 그리스도께 가지고 가십시오. 열등감으로 지친 자신을 주님께 의탁하십시오. 우리 주님께서 우리가 그런 상태에 더 이상 머물지 않도록 역사하실 겁니다. 삭개오를 만나주시고 삭개오에게 행하신 것과 똑같은 일을 지금 우리를 향해서도 하고 계십니다. 진실된 마음으로 주님께, 그리스도께 나아가는 자를 향해서 우리 주님께서는 삭개오야 내려오라 이렇게 말씀하실 겁니다. 이 사실을 진리로 수납하시고 열등감에 매여 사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로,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사명을 넉넉히 감당해내는 복된 인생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하고 축원합니다. 찬양하시고 함께 기도합시다. 이 찬양의 고백이 우리가 함께 상고했던 이 말씀처럼